새로운 과학 지식을 발견하는 것들과 동참한다라는 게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강력한 이야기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과학의 가치가 결국에 사회적으로 스며들 수 있도록 이야기를 전하실 때 있어 박사님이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뭐고 어떤 활동들로 이 이야기꾼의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과학기술의 시대입니다. 산업 제품도 전쟁의 성패도 과학기술이 결정합니다. 그런 맥락에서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기후위기, 코로나 감염병, 팬데믹, 식량, 에너지 모든 문제도 과학기술의 성패가 달려 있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과학자는 알고 있는 내용을 많은 대중과 공유해야 됩니다. 물론 연구자는 연구 결과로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보통 이제 전문 분야에 논문을 발표한다든지 거기에 국한되는데 거기에 그치면 안 됩니다. 알고 있는 내용을 일반인과 소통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현직에 있는 과학자로서 가장 대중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과학 칼럼을 쓰는 거고요. 대중 강연을 하는 겁니다. 제가 또 솔선수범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맥락에서 어떤 그 소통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 과학기술이 지향하는 가치는 그 혁신에 따른 사회적인 공헌과 기여를 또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시잖아요. 최지연 대표님. 네, 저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가치를 나누는 회사를 창업하셨다고 했는데 그 책임과 가치를 누구보다도 공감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시작하셨을 테고 그걸 활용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려움도 많으실 텐데 그 얘기를 잠깐 좀 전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저희는 그 소셜벤처 기업입니다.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소셜벤처 기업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도전하고 혁신하는 기업을 정의를 하는데요. 저희도 이제 그런 소셜벤처의 사명을 갖고 사회적 약자를 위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이제 소상공인과 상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생활정보 플랫폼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급속하게 이제 과학기술이 발달을 하고 디지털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 반면에 후유증도 적지 않다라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한 예를 들면은 혹시 그 대한민국 사업체 중에 소상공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실까요? 84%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또 그 중에 50대 고령층, 50대 이상의 고령층 소상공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50% 이상이 넘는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또 이제 많이 겪었잖아요. 코로나 팬데믹을 경험하면서 어려움 속에서 많이 힘들었는데 소상공인분들도 더 많은 고통을 겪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디지털 격차를 겪고 있는 50대 이상의 고령층, 네, 평등하지 못한 그 소상공인 분들에게 저희는 집중을 했고요. 저희 생활 속에 굉장히 많이 스며들었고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이런 공평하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해소를 하려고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포용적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를 실현하고 계신 창업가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박상수 박사님께 한번 질의를 하고 싶은데요. 요즘 그 식량 위기, 기후 위기, 탄소 중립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전문가들은 또 언론에서는 위기라고 막 하는데 실제 국민들은 그거를 체감을 못해요. 전문가로서 우리 각상수 박사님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신지 그것 좀 여쭈고 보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뜻하지 않게 산업혁명 이후 이런 걸 예측 못했습니다. 편리하기 때문에 화석에너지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기후위기를 초래할 정도로 환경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게 또 곡창지대의 가뭄 홍수에 영향을 줍니다. 식량 문제에 영향을 줍니다. 코로나 팬데믹도 기본적으로 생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무엇이 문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에너지, 환경, 식량, 보건은 별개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의 문제, 하나의 유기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의식을 쫙 인식하고 각자가 맡은 그 자리에서 과학자는 과학자로서 시민은 시민으로서 우리가 바뀌지 않으면은 개도국 안 바뀌고요. 선진국 변화가 없습니다. 문제의 사안에 대해서는 좀 심각하게 볼 필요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그 가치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해 주시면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방향도 제시해 주셨어요. 이걸 기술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기후변화 IT 쪽으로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좋은 생각 없으세요?
이제 기상청 이야기가 생각이 하나 나서, 기상청에서 이제 왜 이렇게 날씨를 못 맞춰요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 기상청 전체 체육대회 여는 날에도 비가 오더라. 우리가 못하고 싶어서 못하는 거 아니고 정말 잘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쉽게 얘기하면은 예측의 문제고 어떻게 될지를 미래를 어느 정도 추측해보는 문제는 요즘 정말 정말 활발히 연구가 되고 있고, 어떻게 예측을 하냐 하면은 지금 어떤지를 제대로 알고 어제 어땠는지 제대로 알고 작년에 어땠는지 제대로 알면 내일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측이 되는지는 인간이 이해할 수는 없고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하는 기술이 바로 머신러닝, 기계학습이라는 기술이고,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들이 같이 연구가 많이 되면은 이제 진짜 지구온난화, 사막화 현상들이 어떻게 진행될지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될지 대한 것들도 좀 더 잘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주 전문가적인 답변 감사합니다. 예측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 또 데이터 쪽으로 우리가 조금 가보려고 합니다. 최지연 대표님도 경영 컨설팅도 같이 하고 계세요. 컨설턴트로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거에 대해서 데이터가 전해주는 언어를 잘 이해할 수 있게끔 하시는 방법이나 뭐 사례가 있으면 조금 데이터로 접근을 해볼게요.
지금 저는 이제 현장에서 소상공인분들과 많이 만나는 접점이 있어요. 근데 고민을 들어보면 뭐 어제보다 더 나은 매출을 오늘 내야 되고 더 나은 상품을 또 내놓아야 되는 그런 고민들이 있는데, 사실 이것들을 실현을 하려면 데이터 관리를 하지 않으면 실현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소상공인분들은, 점주들은 점포 운영에 집중을 해야 되다 보니 이런 데이터 관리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이제 경영 컨설턴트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문을 하고 운영을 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현장에서 이런 소상공인분들과 어떻게 보면 휴먼 터치라고 하죠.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어제는 비가 왔는데 왜 매출이 올랐을까요? 어제는 맑았는데 왜 매출이 떨어졌을까요? 업종마다, 뭐 규모마다, 내부 시스템이 가진 그런 것들마다 현장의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춘 데이터를 가지고 상황에 맞춘 솔루션을 좀 제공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인 휴먼 터치를 하고 있다. 그래서 데이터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통의 주체가 누구여야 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과학자들이 주체가 되는 과학 언어 소통의 그런 소통의 공간이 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좀 작가님한테도 저기 보는 게 과연 그 소통의 그 주체가 어떤 방법으로 가는 게 바람직한가 그걸 좀 여쭙고 싶습니다.
이게 과학의 진실성이라고 우리가 integrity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굉장히 이제 이 과학기술의 그 과학사에서 보면은 과학의 발전이라는 것이 자본주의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과학기술의 진정성을 잃어가고 있다면 이건 전 인류가 가지고 있는 지적 자산의 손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가 사실은 지금 과학기술이라는 것이 사회에 산적해 있는 문제가 많이 있는데, 예전에 가졌던 과학자의 어떤 기득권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무너져가고 있고, 과학기술이 대중들에게 비춰졌을 때 자기네들이 이익 집단처럼 보인다면 우리의 과학기술이라는 이런 것들이 세상에서 보여지는 것들에 축소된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 어린 학생들이 보기에도 이 과학기술이라는 것들이 그냥 과학자들이 돈 벌려고 이렇게 창업하고 뭔가 이렇게 해서 먹고 살 거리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비춰준다면 정말 우리 사회가 큰일이다. 이런 생각들을 해서 사실은 이 자리에 나서 그 얘기도 꼭 하고 싶었는데 좋은 질문 해주셔가지고 겸사겸사 제가 했습니다.
좋은 질문에 강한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작가님, 지금 세 분의 패널분의 이야기를 잠깐 들으셨습니다. 메시지를 전하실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들으시는 소감이나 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코멘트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정말 인생은 길고요. 그리고 나서 정말 알아야 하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그래서 과학과 기술이라는 것이 우리가 참 어렸을 때 그걸 못 접했어요. 세상의 주변의 것들을 정말로 직접 관찰하고 그거를 이제 지식을 통해 가지고 인류의 문화유산인데 그것들을 자기가 스스로 자기 삶 속에서 녹여내면서 살아온 이런 습관들을 못 들였는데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계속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이 많고 새로운 과학 지식을 발견하는 것들과 동참한다라는 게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